희망 몸무게요?
어, 희망 몸무게. 슛! 슛!
컷.
슛!
아유.
슛!
왜 안 쏘는 건데?
어우.
슛!
오.
오!
Good shot.
아쉽다. 저분 되게 몸 가볍다.
누구?
몸 3번 상대 3번.
누구 누구 누구?
좋다! 좋다! 좋다!
3번? 3번, 아, 진섭이. 81년생.
8년생.
저랑 띠동갑인데, 81.
야, 저기 다 80, 80, 80, 80, 80, 81이야. 4명 80이야.
대단하다. 까비!
형이 79죠.
어.
치고 치고.
아, 거의 한두 살 터울리겠어.
어. 형이 성남이가 막내지. 80이 많아서.
너 몰려있어. 오. 오. 어, 아. 오.
오, 친구의 잘못을 자기가.
아우. 슛!
됐다.
<laughs>
오오오오.
험블, 험블.
어. 야, 저걸 못 잡았어.
지금 2분 지났는데 득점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아유, 슛은 안 되지.
오케이, 오. 까비. 블락 아니었어, 방금.
아니야, 손.
난 심판 못 보겠다. 난 block으로 갈래.
아니, 그렇게 보는 사람이 있고.
내가 봐도 근데 블락 같았어.
Violation.
<laughs> 형기야, 너무 잘못했나? <laughs>
저 8번 분 영어 배우 닮았다, 배우. 8번 분.
8번?
네.
그 있잖아. 윤영빈.
윤영빈?
아, 윤영이 약간
개그맨. 개그맨.
아, 그 개그맨 파이터.
어.
럭키 펀치.
럭키 펀치.
약간 느낌 있다.
<laughs> 되게 세게 때렸어.
파스 없는데?
맨손에다면 있는데.
지빈 있어. 지빈 있어. 뛰어, 뛰어, 뛰어.
많이 못 뛰었다고 딱 비켜주네.
어. 괜찮아, 형님? 봐봐, 어떻게 됐어?
손톱 빠졌나? 손톱 빠졌어.
어허. 야, 이야. 오케이. 까비.
가도 돼, 가도 돼.
Good, 아우.
아우! 까비, 까비.
오케이. 아, 박스 좋다, 박스 좋다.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원모.
어? 어?
왜?
왜 빠졌어?
아까 4대 0?
분명.
6대 0? 시간은 모르겠다. 지금 시간 5분 정도 된 것 같아.
볼게요.
시간 한 4분 57초. 4분 시간.
4분?
3분, 3분.
3분, 3분.
그냥 분수를 하나 더.
한 개 더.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지금 이 카메라 찍힌 게 5분이거든.
아, 이걸 안 잠가놔서 또 빠졌어.
야, 8대 0. 8대 0이야, 8대 0.
8대0 너는 좀 죄송해요.
공격을 하는 사람이 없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무작위로 막 뛰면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아까도 마찬가지였고. 야! 점수를 못 내, 점수를!
10대 0 런. 어, 런.
저렇게 갇히냐. 에헤이!
어.
아하이.
하하. 이것마저 득점이 없으면 어떡해. 큰일 났다.
야, 무득점으로 끝나는 거겠어. <laughs> 어.
1분 들어줘, 형님.
어?
1분 대대.
어, 1분 되지. 오.
오!
한 점 넣고 가자!
라인.
그래!